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및 SNS에는 은발로 염색한 뷔의 사진이 게재가 되면서 크게 화제를 모았는데요. 해당 사진은 한 팬이 은색으로 염색한 뷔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합성한 사진으로 알려졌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뷔는 은빛 머리칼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역시 어떤 머리색을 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날렵해진 턱선과 뚜렷한 이목구비를 갖춘 뷔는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특히 하얀 피부에 어울리는 밝은 은색 헤어스타일은 뷔의 자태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은발의 뷔는 남자다우면서도 관능적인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팬들은 물론 제 마음까지 심쿵했습니다. 만화에서 방금 튀어난 것 같은 수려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합성사진 속 뷔의 모습은 대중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 사진을 본 팬들은 환장한다, 두피 상하면 안 되니까 이걸로 만족해야겠다, 은발해주면 좋겠다 등 뜨거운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생일을 앞두고 전세계 곳곳에서 열리는 대규모 생일 서포트로 올 한 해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뷔의 해외 팬들은 최대 규모의 생일 광고 이벤트를 연이어 발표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 팬베이스 역시 의미 있는 선행과 광고 이벤트를 동시에 진행하며 뷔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뷔의 팬베이스인 윈터 스트로베리는 생일을 맞은 뷔의 순수한 미소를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뷔의 본명인 김태형으로 미국의 오퍼레이션 스마일 비영리 단체에 기부했다고 밝혔는데요. 비영리 단체인 오퍼레이션 스마일은 전세계 99개월 아이들의 수술을 지원하는 단체입니다. 이 단체는 설립된 이래 22만 명 이상 아이들에게 미소를 선물했습니다. 또한 Truly Madly Deeply는 홈리스 자립을 돕는 매거진 빅 이슈 광고를 통해 선행에 동참을 한다고 합니다. 오프라인 판매 대금의 일부는 홈리스 출신의 판매원에게 돌아가고 온라인 수익 일부는 여성 홈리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로스트랙 1230은 태형의 이름으로 북극곰 포함 6종의 동물을 입양하고 WWF 즉 세계자연기금과 유니세프에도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기부도 스케일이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기부 활동과 더불어 오는 25일부터 31일까지 100m 길이의 코엑스 언더월드 파노라마 광고도 진행을 하며 12월 24일부터 30일까지 유튜브 전세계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축하 광고를 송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BRTR 1230과 함께 타이베이 지하철역 BHT는 대만 한신 아레나 버스 정류장에 축하 광고를 띄운다고 하네요. 뷔의 생일 광고는 팬페이지의 활발한 활동으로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퍼플 태형은 지난 3일부터 영화관 강남 CGV에서 wrapping 광고를 진행 중이며 이는 2020년 1월 2일까지 계속된다고 전했습니다.
뷔의 사진으로 꾸며진 김태형관을 본 팬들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멋진 모습이라며 크게 환호했습니다. 볼95는 강남역 180m 37기 135면의 대형 사각기둥과 미디어 필러에 뷔의 광고를 송출하며, 룰러는 강남역의 대형 스크린 광고를, 보라타는 홍대 입구역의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뷔의 자작곡인 Winter Bear도 함께 송출한다고 합니다. 볼트는 합정역의 CM 보드 광고를, 오라클은 홍대 입구역, 리스포스타 1230은 학동역, 테트재팬은 삼성역의 대형 스크린 광고 게시로 생일을 기념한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생일 축하 광고뿐만 아니라 많은 기부에도 동참을 함으로써 뷔의 생일이 팬들만의 축제가 아닌 모두를 위한 선한 영향력을 이끌어내는 발자국으로 기억되길 바라며 더 많은 선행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잔나비의 멤버 장경준이 최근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서 2019 MMA 방탄소년단 무대를 언급했는데요. 장경준은 이 무대를 보며 방탄소년단이 어떻게 그 위치까지 갔는지에 대해서 느낄 수 있었다며 정말 대단하고 멋있는 무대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무대를 보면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그는 보라해라는 뜻을 궁금해하며 질문하자 팬들은 뷔가 만든 단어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 뜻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뷔라는 이름을 듣자 장경준은 뷔님한테 반했어요. 뷔님이 제일 제 스타일이에요. 제일 멋있었어 라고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남자들까지 반하게 만드는 뷔의 매력은 정말 끝도 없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